여러분 편안하시죠? 문깨비 이상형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뵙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많으신 분들께서 1차에 집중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1차 중에서도 민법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없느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민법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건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답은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문깨비 프로그램에서 민법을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많이 제시했습니다. 정답은 문제풀이 중심으로 공부를 하되 민법은 뼈대 문제로 시작을 하라. 한 개념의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그 개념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암기를 하고 문제를 풀면 당연히 문제가 잘 풀리겠죠. 그런데 그렇게 가려고 하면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문깨비 프로그램에서 만들어 놓은 게 뼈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문제풀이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 개념들에 대해서 어떤 내용들이 중요한 건지가 지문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그 개념들 중에서 그 내용들이 지문으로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문을 통해서 그 개념들의 내용 중에 어떤 내용들이 가장 중요한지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파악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그 개념들의 문제들이 어떤 유형으로 문제가 출제되는지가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론 공부할 때는 그 개념들의 문제들이 어떤 유형으로 문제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전혀 감이 없기 때문에 문제 틀 안에서 그 지문 내용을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풀이 중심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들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장점이 있는데 두 가지의 장점을 통해서 내용들을 어떻게 압축을 시켜놨느냐, 10페이지, 20페이지가 되는 그런 어떤 많은 분량들도 문깨비의 뼈대 문제는 10개에서 15개 지문으로 완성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그 개념에 대해서는 10개 내지 15개의 개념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예를 들면 그 개념에 대해서 어떤 한 문제가 나왔다면 최소 3개 지문은 그 뼈대 지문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2개 모르는 것들은 그 해당되는 개념의 다른 문제를 풀면서 살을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문깨비에서 뼈대 문제라고 이름을 지었고, 그 뼈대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그 10년, 20년간에 나온 기출문제를 다 분석해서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간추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민법이 처음에 좀 힘드실 때는 정말 간단하게 동영상과 이론을 보시고 뼈대 문제부터 접근하십시오. 그러면 장담합니다. 시간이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이 3분의 1 이상 줍니다. 다행스럽게도 뼈대 문제는 문제풀이에도 동영상이 붙어가 있습니다. 문제풀이 동영상까지 붙어가 있으니 전후 좌우에 해당되는 맥락을 명확하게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뼈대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부족한 거는 다른 그 개념들에 해당되는 문제풀이를 해서 살을 붙여라. 문깨비 회원분들은 이미 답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많으신 분들이 댓글에 공부하고 계시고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민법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신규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정말 80, 90% 되는 분들이 민법을 어떻게 잡느냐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문깨비 프로그램의 뼈대 문제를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과 노력 확연하게 주는 것을 여러분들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문깨비는 늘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